자, 여기는 세 번째 속리산 휴게소입니다. 속리산 휴게소. 아이고, <laughs> 참. 어, 조국장님 안 나오네. 안 보이네.
먼저 올라가시는
예? 아이고. 자, 이렇게 식사 여기서 마치고.
다 먹었어요.
네. 이제 마지막 휴게소, 속리산 휴게소를 거쳐 서울역으로.
커피 한잔 사드릴까요?
예, 먹었습니다. 예?
커피
아니야, 요 커피 천이나 뭐, 뭐.
좀 됩니까? 음식점에 올라갑니까?
예, 이제 한, 한 달 있으면 만 명 되겠다, 만 명.
오, 조카, 조카, 조카.
<laughs> 한 달 있으면, 예.
<laughs> 아, 그래, 이 들고 다니 이렇게 하는가 봐.
아니, 요리 나오면 됩니다.
아니, 저 집회 가서 무겁다, 이것도 그런다.
예, 집에 가면 막 예.
이 장비 사는 것도 돈 좀 더럽겠는데요.
다 선물로 받아가야 선물로. 다 선물로.
다 와요.
이 산발이, 산발이 옛날에 내, 내도 카메라,
어. 이, 그러고 이 배터리가 금방 우리는 거기 다 되냐면 안 닫고.
이거 아직 예비 배터리, 예비 배터리 묶어놨네.
이 들어가다.
이거 배터리 있잖아.
저것도 뭐 금방 안 달아요.
배터리, 그 다음에 안에 이제 저거, 그, 저, 저, 뭐, 칩 있거든요, 칩, 유에스비. 그것도 이제 육십사 기가.
어, 어.
화이팅! 고맙습니다!
민국, 민국 방송.
무죄 석방
예? 민국 방송. 민국 방송.
투민국, 이민국입니다. 이민국. 아이고.
예, 예.
이민국.
예, 반갑습니다.
민국 방송 아닙니까? 사무,
이민국.
아버지, 아버지가
우리 처장님, 민국 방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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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국 방송 이.
원래 일 방송이고, 내 이, 숫자 이, 예, 민국.
그냥 민국.
예, 숫자 이민국.
이민주,
이.
예.
이민주, 블랙살.
이민국, 예. 반갑습니다.
한 달에 딱 한 만 명 될 기라요, 만 명. <laughs>
열심히 하다 보면 자꾸 생.
나는 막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뭐 역사인데 뭐 역사.
그래.
예.
예, 역사라, 역사.
그지, 진짜.
예.
이거,
훗날 가면 뭐, 어디, 어느 세월에 이런 걸 잡아요.
남동재는 <laughs> 제가 갔네.
맞아. 우리,
나는 너무
알게 모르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로 말하면, 나라에,
아, 저는
나가는 게,
나라에 그 기록해
경집행 정지 불허하고
예,
놓는 그 사람 그
그 다음
이거는
역할이지.
선배.
전 세계에서 다 본다 보면 됩니다.
이것도 보겠지.
예, 예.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저, 저 옛날에 선비들이 그 옆에
전 세계에서 다 본다 보면 됩니다.
못하다.
임금이 뭐라 하면 글씨 쓰잖아요. 그게 나라 역사, 이제 글씨로 하지만,
이렇게 먼저 백국당 이제.
예.
그거는 현실로 막 다 보여.
뭔가 모르게, 자, 러시아 사람이 보면, 러시아, 일본, 중국, 미국, 영국, 캐나다, 이 대한민국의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이 한다는 거는 전 세계에서 또 대통령이 탄핵됐다는 것은 다 지켜보고 있는 거고, 그 나라의 대통령들이 지금 뭐 다 지켜보니까 왜 하면
저, 저 앞에 저기. 아,
우리, 우리 역사를 이성계가 뭐, 뭐 한 거 그런 식으로
그 다음날
예, 예.
봐주세요.
문재인하고 조국하고 이거 빨리 나가고 하늘에 하늘에 이런 우루 사는 저 새끼들은
빨리 형님 이어서 가지고 좀 조정하고 있어. 내 화장실 갔다 올게.
니 통신 갔던 거 말든가.
통신.
빨리 뒷가래 갔다 온나. 조정이고 뭐 조정 제가 할 줄 알아야 하지.
그 이제 사람 오면 이제 이걸 돌려달라 이거지.
알아야 면장질로 하지.
요즘은 아무도 뭐 우만나라 한마디 저, 저 모르는 대통령하고 있잖아. <laughs> 따라해 너저라도.
그래. 옛날에 옛날에 뭐 시골에 뭐 면장 대놓고 이 사람 <clears throat> 때리지 <coughs> 지기도 도서가고 올소가기 막 깨하고 몽디하고 들고 좀 패치기도 하는데.
그리고 아무도 모르는 그런 문재인도 있잖아.
인간 안 되는 거는 골반 뭉탱 지겨야 돼. 사람 안 되는 거는.
빗방 됐는데 빗방.
이거 뭐 조절을 어떻게 하는지 나 몰라요.
이거 약간 가만히 놔두면 되는, 되지.
야, 뒷간에 가더만 올 생각을 안 하나.
잠시 이 버스 이거 한 대, 한, 한 대입니까?
두
두 대지요, 그래. 두 대?
아, 버스 우리
어. 아, 버스는 한 대네. 어. 나 같으면 버스 한 봤을 때 돼야 되는데.
안 멋이고 우리 이제 마산에 이민국 선생님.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버스 봤을 때 돼.
내가 안심시켜도
걱정을 했어.
예? 그건 부산.
어디요?
예.
우리 주민차가 아니지?
울산? 이거 우리 차야.
아, 이건 우리 차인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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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울산 우리 차 저쪽
저, 저.
그 복을 찬다고 제가 아까 밥을 같이 먹거든 빈철에 놀러 갑니까? 바로 갑니까? <laughs> 이게 조금 무섭하네.
아이고, 세포를 들고 지랄하는 그
그래.
그거 뭐 더불어민주당하고 이중대지.
감사합니다. 대단합니다. 어, 오늘 뭐 저쪽에도 찍어야 되겠다.
어?
저쪽에도 찍어야 돼.
피어 안 피어.
음.
찍으려고? 저기 뭐 한
저쪽에도 예. 자, 저쪽은 어느 도당인가 모르겠습니다. 예, 저기도 우리 공화당 보였습니다. 우리는 부산시당.
이거 뭐 어디에다 뭐 제출하는 거야, 뭐요?
예?
이거 어디 들어가?
숫자 이민국.
수고하십니다.
어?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한 말씀 하시지.
아, 한 말씀 없는데요.
예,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인,
<laughs>
<laughs> 예, 어, 부산 동지님들 안녕하십니까?
인터뷰. 아, 예.
감사합니다.
어, 경남도당의 김종진입니다.
어디셔? 아, 어, 그, 이번에
예, 경남도당님에 계십니다.
어, 오늘 뭐,
이십삼 일 날 문재인이라는데 꼼수 부리러 가는 거 아니야?
예, 김용진 씨랑.
트럼프도 구실려가지고 좀 뭐 좀 얻어내려고.
예, 하여튼, 뭐 이제 거의 뭐 앞이 보입니다. 이제 다행히, 에, 조국으로 인해서, 어, 판이 많이, 어, 뒤집히고 있습니다.
예? 판이 기울었지.
그래서 나는 조국을 지금 응원, 저, 응원합니다.
많이.
조금만 더 견디다가 감방 가자, 에? 조국아, 에?
그건 벌써 다,
조금만, 조금만 더 견뎌라, 에?
<laughs>
다 들어가네.
계속 견뎌라.
예, 뜸을 돌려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이 돼지 새끼들을 사람 만들어야 안 되겠습니까?
예, 뜸을 돌려야 맛이 있습니다. 예, 예. <laughs>
그게 지금 사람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얼마만큼 많이 돌아왔느냐. 제가 광화문에서 있다가 수요일 날 이 티를 입고 서울역으로 해서 창원까지 열차를 타고 내려오는데, 식당에 가서 밥 먹으면 박수 치는 사람도 있고, 또 사, 같이 사진 찍자는 사람도 여럿 있었어요.
예.
많이 뭐?
이렇게 판이 지금, 지금 뒤집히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승리는 우리 겁니다. 아, 우리 대표님께서는 기호 삼 번으로 총선 치른다고 그러는데 기호 이 번 갑니다.
예, 예.
이분이에요?
이 번 갑니다.
아, 대한민국의 역사는 정의와 진실과 예, 국민의
예.
더불어공산당이 일본이고 그러면 저기
힘으로 예,
우리가 이 번 갑니다.
예, 가까운 가까운 이웃나라.
한국당 윗장.
한국당은 해체됩니다. 결국은 김무성이가 안 나가거든요.
안 나가면 안 돼.
<laughs>
김무성이가
자, 이제 자, 예, 예, 또 이제 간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마지막 휴게소, 속리산 휴게소.
깜짝 놀랐잖아요.